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마케팅티비의 박종희입니다. 신록의 계절 오월의 황금 연휴를 맞이해서 저는 지금 지인들과 함께 가까운 수리산을 등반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식상생재입니다. 식상이라는 직업을 통해서 재성이라는 대가를 창출하는 것을 명리에서는 식상생재라고 하는데요. 일간과 음양이 같은 경우를 식신이라고, 또 다른 거를 상관이라는 말로 쓰기로 합니다. 자, 일상을 우리가 생활하면서 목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행복하고 역동적인 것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저는 지인들과 함께 수리산 사백팔십팔 고지를 향해서 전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마케팅을 함에 있어서 전략이라고 하는 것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방법을 얘기를 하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기업이나 자기 자신의 역량을 정확히 분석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저는 오늘 일 년 육 개월 만에 지금 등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체격적으로 저질 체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저는 여러 가지 코스 중에서 어, 지인들과 함께 둘레길 코스라고 하는 저의 역량과 가장 딱 맞아 떨어지는 어, 그런 코스를 택해서 오늘 목표를 향해서 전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목표를 달성하기 과정 과정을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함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전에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간다는 모 전자업체의 슬로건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코스는 정말로 선택을 저는 잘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목표를 달성함에 있어서는 과정이라고 하는 어떤 절차가 있는데요. 과정이 있고 그리고 그 성과가 나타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식신생재 상관생재란 말로 쓰곤 합니다. 결국은 노력과 어떤 과정이라는 그런 결과, 이것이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되는데, 사주를 분석을 해보면은 식상생재로 연결되는 사주가 있고요. 그리고 상관 또는 식신이 있는데 재성은 없고, 또는 식상은 없는데 재성은 또 있는, 반대로 식상과 재성도 전혀 없는 이런 사주를 우리가 분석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좋은 것은 결국은 식상생재로 연결되는 그런 사주가 굉장히 좋은 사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결국은 내가 일한 만큼의 대가가 사주 원국에 자연스럽게 나타난다는 것이고요. 상관 또는 식신이 있는데 재성은 또 없다라고 하는 것은 재성이라고 하는 세운과 대운이 들어올 때에 발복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또한 상관과 식신은 없는데 재성은 있다 라고 하는 것은 노력과 과정이라는 그런 절차에 따르는 운이 들어올 때에 재성이라는 성과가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지금 철쭉과 그 다음에 연산황이 어우러져 있는 그런 꽃밭에 와 있습니다. 보기 좋습니까? 아, 등산을 하다 보니까 아, 이런 아름드리 나무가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것을 우리는 이제 갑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갑을 병정 할 때 갑목, 음양오행상 이제 양의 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봄에 태어난 나무냐 또는 여름이냐 가을이냐 겨울이냐 따라서 성향이 완전히 다른데, 봄에 태어난 나무는 굉장히 성장성이 확대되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도끼나 낫이나 또는 톱에 의해서 이걸 자르기보다도 햇볕에 의해서 무럭무럭 성장하게 하는 그런 역할이 필요한데요. 자, 나무 입장에서 우리가 불이라고 하는 병화나 정화를 우리는 식신과 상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봄에 태어난 나무는 기운도 강하기 때문에 그것을 꺾기보다도 식상과 생재로 이어질 때에 가장 좋은 사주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식상 생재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일한 대가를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어, 보통 우리가 식상 생재로 이렇게 사주가 흘러가려고 하면은 일간의 기운이 어떠냐가 이제 중요한데, 그것을 우리는 보통 신약이냐 신강이냐 이렇게 나눕니다. 어, 저는 오늘 산행을 우리 선배님, 동기, 후배 이렇게 네 사람이 지금 하고 있는데요. 물론 산이라고 하는 것은 혼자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여럿이 갔을 때가 그렇지 않을 때보다도 재미도 있고 또 굉장히 유익한 또 대화도 나누면서 훨씬 더 멋있고 행복한 그런 산행을 즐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나의 기운이 부족할 때 많이 쓰는 게 뭐죠? 협업이란 말도 쓰는 거고요. 전략적 제휴란 말도 쓰는 것이 바로 그런 형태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식상과 생재로 이어지는 사주가 계신 분들은 내가 신약하냐 또는 신강이냐 라고 하는 거에 따라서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많이 달라진다. 그 선택의 중심은 바로 사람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간만에 좋은 분들과 멋진 산행을 완료했습니다. 산행 후에는 아무래도 막걸리 한 잔이 최고죠. 어, 저는 막걸리 한 잔과 그리고 오늘 카페에 와서 커피 한 잔으로 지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아, 노동과 일에 대한 대가가 따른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 이것을 우리는 재성이란 말로 표현하는데, 재성이 있는 삶과 없는 삶의 차이는 만족감과 행복감으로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 주제는 식상생재의 삶이겠습니다만은, 아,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기 사주의 기운이 강해야만이 가능한데, 저는 오늘 산행을 함에 있어서 좋은 분들과 함께하는, 이것을 우리는 이제 비겁이라고 합니다만은, 그런 어떤 네트워크를 통해서 오늘 식상생재의 수리산 산행을 무사히 마치게 됐습니다. 제 영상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사주마케팅티비의 박종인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